건강한 피부가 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필수 조건이 뭘까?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보습이다. 우리 피부 껍데기를 이렇게 자세히 보면 각질 벽돌이 있습니다. 벽에 딱 벽돌이 있으면 돌끼리만 쌓여있는 게 아니죠. 그 사이에 시멘트를 이렇게 발라야 되잖아요. 그래야 그게 굳건이 있잖아요. 우리 모두는 이 시멘트가 있기 때문에 딱히 로션을 안 발라도 어느 정도 각질이 일어나지 않고 촉촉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시멘트가 겨울이 되면 더 많이 건조하잖아요. 시멘트를 외부에서 내가 공급을 해줘야 돼요. 보습은 뭐죠? 겉에 있는 벽돌에 대해서 시멘트를 발라주는 거라서 정말 중요한 건 보습을 늘려야 돼요. 수시로 자주. 그러면 친구 중에 우리 아토피 있던 친구들 있잖아요. 저희 아들도 있고. 아토피 환자를 딱 떠올렸을 때 어떤 이미지가 떠올라요? 빨갛고 많이 가렵고 따가워하고, 그 다음에 오랫동안 붉다 보니까 까만 침착도 잘 남고 주름도 막 가질가질 보이고 각질도 보이고. 보습이 잘 안 됐을 때의 피부를 약간 그렇게 떠올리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끔 겨울 되면서 양뼘이 빨개지면서 너무 따가워요 하는 경우는 찬바람에 장벽이 너무 날아가서 보습이 안 되고 건조해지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의외로 목이나 손등 같은 곳에 보습을 내가 열심히 했더니 주름이 좋아지고 피부가 환해지고 건강해졌더라라는 논문들이 꽤 있습니다. 그런 걸 보면 아, 내가 진짜 보습만 잘해도 지금 내가 느끼는 피부의 증상들을 해결할 수도 있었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하도 이제 인터넷에 이렇게 보습해야 되는 얘기 많으니까 알고는 계세요. 근데 뭐라고 하시냐면 나 열심히 해. 야, 나 보습제 바르는데 그래도 난 건조해. 어떻게 할 거야? 이런 반응이 되게 많아요. 근데 여기서 두 가지가 중요해요. 1번, 잘못된 보습제를 바르고 계실 가능성이 있다. 보습력이 약한 걸 쓰고 계신 거예요. 나의 피부 타입에 비해. 2번, 제대로 사용하지 못할 가능성이 있다. 또 일단은 잘못된 보습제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 있는 게, 간혹 내가 이제 기름기가 있는데 이 과도한 기름기를 막 닦아내고자 많은 토너와 스케일링을 많이 쓰면서 오히려 건조해지신 분들이 꽤 있어요. 이게 왜 그런 과정이냐면, 사실 우리가 피부 속에 있는 피지선이라고 하는 땀샘처럼 피지, 기름을 만드는 공장이 따로 있어요. 근데 이 공장에서 나와서 얼굴이 번들거리는 기름하고 아까 말씀드린 벽돌을 튼튼하게 하기는 시멘트 기름하고는 달라요. 근데 막 기름기가 많으신 분들은 사실 이 공장이 활발한 건데 내가 이 시멘트가 튼튼하다고 착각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아, 기름기가 많으니까 많이 닦아내야지, 나는 보습하지 말아야지. 근데 사실 이런 경우는 기름은 닦아내되 보습은 별도로 잘 해주셔야 되는데 이것 때문에 보습을 아예 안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잘못된 피부 타입에 대한 진단으로 보습제를 잘못 쓰시는 경우도 있다. 그래서 내가 여드름이 있고 기름기가 있다고 해서 자꾸 여드름용 제품만 써야 하는 것이 아닌, 여드름이나 기름기가 있으면서 동시에 장벽이 온전치 못하다면 보습은 또 그대로 강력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기름을 정돈하는 것과 보습을 주는 것은 완전히 다르다. 사실 어떻게 보면 건조하신 분들은 되게 심플할 수도 있어요. 그냥 나한테 잘 맞고 보습이 충분한 제품을 찾아서 자주 바르는 게 좋아요. 건성인 분들한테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항상 하는 게 저 보습 잘하는데요? 하고 여쭤보면 그냥 두껍게 한번 바르고 끝이에요. 두껍게 한번 바르는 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얇게 자주 바르는 게 중요해요.
왜냐면 건성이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피부 보호막으로 이걸 오래 유지하는 능력 자체가 적어요. 그래서 두껍게 한번 바르기보단 어차피 그것도 시간이 지나면 휘발되기 때문에 차라리 씻지 않고 그 장벽이 날아가고 다시 피부 이런 공기에 노출될 무렵에 발라주고, 이걸 횟수를 늘려서 장벽이 화장품 보습제에 덮여있는 시간을 길게 해주시는 게 훨씬 피부에는 건강하고 좋습니다. 내가 막 엄청 두껍게 바르고 얇게 발라도 결국 그 제품이 피부에 남아있는 시간에는 그렇게 유의미한 차이가 없고, 오히려 얇게 자주 자주 바르는 게 굉장히 포인트입니다. 나는 하루에 한 번 바르면서 저는 많이 발랐는데요? 라고 말씀하시는 경우들, 뭐 핸드크림을 좀 써보시면 사실 손 되게 건조할 때 한 번만 발라서 그 건조감이 해결이 잘 안 되거든요. 수시로 발라줘야 돼요. 근데 얼굴에 보습제는 그냥 한 번만 바르면 된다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냥 무의식 중에 그냥 아침에 나와서 발랐으면 끝이지. 근데 건조하다면 그 외적으로 좀 수시로 발라주시는 걸 좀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를 할 때마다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그래 보습제 자주 바르는 거 좋은 건 알겠는데 나는 일상생활하거나 출근할 때 화장이 되어 있는데 이 위에 덧바르긴 어려운데 어떡해요? 라는 질문을 진짜 많이 받는 것 같아요. 또 제가 이제 공항에 가깝다 보니까 환자분 중에 승무님들이 정말 많아요. 근데 승무님들은 어쨌든 그 건조한 기내 환경에서 10시간이 넘는 메이크업 상태를 유지하기 때문에 일단 이에 대해서 제가 하고 있는 방법을 먼저 말씀드리면, 제가 쓰는 베이스 메이크업이랑 제가 사용하는 보습제를 반반 섞어서 위에 덧바르긴 합니다. 근데 이제 내가 화장이 밀리거나 이런 것 때문에 너무 어렵다라고 하시면 좀 즉각적으로는 미스트 같은 제품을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이제 그런 것들은 화장을 조금 덜 번지게 하면서 일시적인 수분감을 좀 줄 수 있으니까요. 그런 식으로 해결하시는 게 좋은 것 같고, 일단은 미스트를 쓰면 더 건조해진다는 얘기들도 많아요. 그래서 사실 저는 미스트를 그렇게 자주 활용하진 않습니다. 근데 아까 미스트를 쓰라고 말씀드린 전제 조건이 있었어요. 내가 보습제를 더 바르기 어려운 상황, 화장을 해져 있는데 너무 당겨서 내가 힘들어. 그럴 때 임시방편으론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내 데일리 루틴으로서 미스트를 자주 쓴다? 이런 거는 저는 사실 추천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그 장벽에 덮는 시멘트 있죠. 이게 보습의 핵심인데 미스트는 이 시멘트와는 성분이 사실 좀 다릅니다. 그래서 미스트로만 내가 계속 수분을 준다면 장기적으로는 진정한 보습이라고 볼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미스트가 필요한 영역도 존재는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래서 그런 상황에 맞춰서 사용하는 것이지 뭐가 절대적이다 라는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였죠? 내가 상황에 따라서 맞춤으로 궁금한 게 있다면 구독을 해서 공부를 해서 댓글을 달아주시면 되겠죠? 근데 화장품 사용하지 않고도 보습력을 높일 수 있는 되게 쉬운 방법들이 있거든요. 일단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는 피부가 주변이 건조한 환경, 겨울이 되면 보습력이 떨어진다는 데서 이해를 시작해야 돼요. 그럼 주변이 건조하지 않다면 보습을 하지 않더라도 유지가 되겠죠? 건조하면 피부가 건조해지니까. 그러면 일단 가습기를 켜세요. 주변 환경이 건조하지 않다면 피부도 같이 수분을 뺏기지 않기 때문에 덜 건조해져요. 우리 빨래 말릴 때 여름에 습할 때 잘 말라요? 겨울에 건조할 때 잘 말라요?
건조할 때 엄청 잘 마르죠. 수분을 다 뺏기는 거예요. 피부 수분을 안 뺏기려면 내 주변 환경을 촉촉하게 해주셔라. 그 다음에 요 겨울에 꼭 하셔야 되는 거, 제발 차 히터 얼굴에 하지 마세요. 건조하고 뜨거운 바람 나오면 피부 엄청 금방 마르거든요. 드라이기를 얼굴에 쬐고 있는 건 똑같아요. 그래서 항상 자동차 히터는 바닥으로 해주셔야 합니다. 그런 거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체내의 수분량이 많아야 피부에 양보할 수 있는 수분도 많아요. 그래서 추운 겨울에는, 특히 지금 같은 계절에는 좀 따뜻한 물 이런 거 항상 옆에다가 두시고 수시로 드시면 피부 건강에도 좋지만 우리 목이나 신체 건강에도 굉장히 좋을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화장품을 사용한 보습, 생활습관 교정을 통한 보습력 향상 이런 것들 다 얘기했지만, 그래도 나는 여전히 속건조가 느껴지고 어떤 전문가나 시술의 도움을 좀 받아야 되겠다라고 느끼신다면 몇 가지 되게 쉬운 방법들이 있는 것 같아요. 1번으로는 요즘 가장 유행하는 스킨 부스터라는 걸 하시는 거예요. 스킨 부스터 중에 특히 이제 물광주사, 리쥬란이라고 하는 것들은 아까 밖에서 덮어줬던 이런 시멘트, 보습 성분들을 주사기로 피부 밑에 그냥 넣어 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물광주사의 성분인 히알루론산이라고 하는 건 내 분자량, 내 몸에 1000배가 넘는 수분을 당겨서 가지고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수시로 막 대여섯 번 바르지 않아도 얘가 수분을 머금고 있으니까 속건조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가을 겨울에 저는 사실 물광주사랑 리쥬란을 꼭 맞습니다. 이미 맞아놨어요. 그래서 그렇게 분자가 안에 머물면서 나의 보습을 도와주고 있는 거죠. 근데 이 친구의 단점이 있어요. 되게 아픕니다. 그래서 만약에 나는 아픈 거 싫고 주사가 너무 무섭다라고 한다면 조금 덜 아프게 하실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그건 뭐냐면 이제 제네시스라고 하는 레이저를 하시는 것과 단극성 고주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써마지, 텐서마, 올리지오라고 하는 고주파 레이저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상하다, 얘네들은 다 리프팅 장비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원리는 뭐냐면 사실 우리 피부 밑에 이런 보습을 만드는 능력은 히알루론산이라는 애가 하는 건데, 이게 fibroblast라고 하는 진피의 어떤 세포 공장이 있어요. 이게 기능이 떨어지면은 이거랑 같이 일하는 능력이 많이 떨어져요. 그래서 기본적인 피부 바탕이 튼튼해야 이런 히알루론산이나 보습 성분도 잘 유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일할 수 있는 능력을 심어주면 돼요. 근데 제네시스나 고주파라고 하는 원리 둘 다 뭐가 사실 기본이냐면 히팅이에요. 히팅. 진피라고 하는 아까 fibroblast가 있는 곳에 열감을 주는 거예요. 열. 그래서 제네시스라고 하는 레이저는 주로 한 1, 2주에 한 번씩 꾸준히 해서 열감으로, 예를 들면 이제 조깅을 꾸준히 하는 거랑 비슷해요. 걷기를 꾸준히 해서 피부를 건강하게 해서 보습력을 높이는. 근데 고주파, 아까 뭐 써마지나 올리지오나 텐서마나 이런 단극성 고주파는 한 번에 강한 히팅과 에너지를 빡 줍니다. 그래서 1년에 한 번 정도 해서 연중 내내 얘가 알아서 일할 수 있게 해주는 원리예요. 그래서 좀 쉽게 요약을 하자면 스킨 부스터는 보습이 될 수 있는 성분을 피부에 직접 넣어주는 거, 그리고 제네시스나 단극성 고주파는 피부 컨디션을 끌어올려서 보습력을 높여주는 거, 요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시술, 뭐 리쥬란, 물광, 제네시스, 단극성 고주파 여러 시술을 설명드리긴 했지만 사실 처음 내가 입문한다라고 하면 좀 부담 없이 접근하기 좋은 건 저는 물광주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이벤트 하는 곳에 가면은 뭐 회당 한 10만 원 정도 선에서 시작할 수도 있고, 또 이러한 성분들이 피부에 머무르는 시간이 한 3개월 정도 되거든요. 근데 우리 겨울이 길어봐야 3개월 정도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해놓으면 겨울까지 또 건강하게 날 수도 있고 지속기간이나 뭐 가성비 면에서 굉장히 좋은 시술이라고 생각해서 저는 좀 물광주사를 입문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환절기가 되면서 속건조나 건조함을 느껴서 병원에 와주시면 정말 다행인데 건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잘 못 느끼시는 분들이 계세요. 대부분 남자분들이긴 하거든요. 네, 되게 건조한 상황인데도 잘 모르시는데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나는 얼굴이 조금 상시 붉다, 그리고 가을 겨울만 들어오면 조금 붉어지는데 오돌토돌 뭐도 잘 나고 좀 가려운 것 같기도 해 라고 하시는 분들이 오면 대부분 민감성이거나 건조성 피부를 가지신 경우들이 많아요. 그럼 이런 분들한테는 제가 오면 보습 교육과 함께 이런 스킨 부스터를 설명드리는 경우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직접적으로 건조함이 느껴지지 않더라도 겨울이나 환절기에 좀 피부에 변화가 보이신다면, 거울은 매일 보시잖아요, 아침에. 그래서 붉고 뭔가 나거나 이런 변화가 보이신다면 좀 가까운 곳에 가서 전문가와 상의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보습, 너무 당연해서 알고 있었던 얘기도 있으시겠지만 처음 들어보고 오, 꿀팁이다 했던 것도 있으실 거예요. 이거를 정리를 해서 반복해서 보시다 보면 분명히 여러분도 좋은 꿀피부를 가지실 수 있을 겁니다. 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또 궁금한 점에 대해서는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성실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 안녕.